네, 안녕하세요. 화성시 브이제이 박진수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일일 목요일, 오늘은 화성시 브이제이 교육이 있는 날이라 기배마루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기배마루는 이천십이 년 오월 십육일 준공되었습니다. 기배마루란 정상을 상징하는 마루라는 순우리말로 명칭에 걸맞게 기배동민을 위한 주민자치행정문화의 중심이 되도록 만들겠다는 뜻입니다. 기배마루란 친근한 한글로 이름을 지어서 다양한 계층의 주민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조금이라도 주민에게 다가가겠다는 이런 의도의 행정은 아주 인상 깊습니다. 그럼 안에 들어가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배마루는 크게 기배동 주민센터, 그리고 기배동 주민자치센터, 건강지원센터 이렇게 세 곳이 크게 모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 층 안에는 작업치료실이 있는데요. 어, 때마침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작업치료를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층별 종합 안내입니다. 어, 각 층별로 영상을 찍긴 했는데 가장 인기 있는 헬스장을 대표로 영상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헬스장이 아주 유명하더라고요. 어, 비용도 싸고 또 최신 건물에 지어진 헬스장이다 보니까 인터넷에서는 좋다는 평들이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두 달에 사만 원이고요. 저 런닝머신 뛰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창밖으로는 들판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헬스장 바깥으로는 작게나마 옥상 정원이 펼쳐져 있고요. 기배마루 소개 영상은 이 정도로 하고요. 어, 이날은 저희 브이제이들도 기배마루에서 교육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핸드폰으로 찍으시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진수 씨처럼 저렇게 핸디캠을 딱 쓰시게 되죠. 그러면 오, 나 저 핸디캠 갖고 싶어라고 생각하고서 저걸 사시거든. 핸디캠을 찍고 나면 음, 약한데? <laughs> 어.
맞아.
쭉쭉쭉 올라가다가 나중에 진짜 아, 저 일억짜리 카메라 갖고 싶다 이거 나온다니까.
아, 진짜 지금 요즘에 막 카메라를 보는데 점점 점점 아, 이거 사진 사양으로 많이 나와 있는데 동영상 사양은 어떻게 돼요? 막 이러고 물어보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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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거랑 똑같아. 차도 그렇고 그 자동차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근데 카메라 욕심이 진짜 많이 심해요. 항상.
근데 그 행사 찍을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는 진짜 이걸로 하니까 너무 창피했어요. 두 번이나 가니까.
음,
그래서 저 혼자 그냥 아이디어인데 생각이었는데 건의를 저렇게 좀 조그만 카메라도 우리 그러니까 브이제이용으로 하나 있으면 어떨까.
용.
그래서 마크 화성온 티비에서 있으면 우리가 이제 그런 걸 좀 이렇게 행사도 하고.
음. 근데 선생님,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그거를 해드리면은 그 밖에서도 이렇게 주름 끌지 않는 카메라를 사드려야 되는데 그 관리가 안 되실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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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